주식 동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금호타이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금호타이어. 네, 최근에 보면 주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나왔던 이슈인데요. 타이어 가격 인상 및 외형 확대와 수익성 개선으로 내년 실적 컨센서스 상회 전망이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의 이, 예, 내년도 예상 매출액은 사조 팔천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칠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육천오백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칠 퍼센트로서 시장 컨센서스인 오천팔백팔십삼억 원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동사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생산 효율화 증설을 통해 현재 대비 약 사백에서 오백만 번 정도의 생산 능력이 추가되어 매-, 연 매출이, 매출 육천오백만 번을 목표로 하고 있다. 원가 부담이 있으나 가격 인상으로 상쇄하며 외형 확대와 수익성 개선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아울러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적 turnaround 시작으로 동사는 북미 및 유럽의 알이 수요 회복, 그러니까 재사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ecycle, 그래서 recycle 수요 회복과 비용 안정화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까지 높은 실적 개선 가능성을 고려하면 채권단 overhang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금호 타이어로 됐지만은 현재는 에, 이제 중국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금호 타이어라니까, 예, 물론 예전에는 예, 금호 산업이 최대 주주였는데 이제 금호 산업이 이 재정적으로 조금 압박이 가다 보니까 금호 타이어를 팔고 그다음 아시아나 항공까지 팔았죠. 그래서 이제 금호 타이어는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동사는 금호그룹하고 상관없이 예, 중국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주가 보시게 되면은 주가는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고점이 팔천삼백 원대에서 최근에 사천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이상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주식 시장을 보시면 이제 기술적으로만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기술적 분석해 보면은, 자, 주가가 고점 차익 실현하고서 어떻게 되냐면은 그 다음에는 이 가격 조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가격이 먼저 조정합니다. 그러면은 일반 개인 투자자의 습성이 어떻냐면은요. 일반 개인 투자자는 자, 가격이 팔천삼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반토막 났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고점에 잡으신 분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현재 반토막 난 상태겠죠. 그럼 어떻죠? 예, 심리적으로 일반 개인 투자자는 자, 가격 조정 나오면은 언젠가는 내 본전이 올 거야 라고 버팁니다.
언젠가 올 거야 라고 하면 버팁니다. 내가 십 년 만년 기다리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은 이 가격 조정까지는 버틴다는 거죠. 가격 조정까지 버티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기간 조정이 지루하면은 예, 이런 데에서 이제 바로 빠져나갑니다. 그게 이제 일반 개인 투자자 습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 잡으신 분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손절 라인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꼭 지키시고요. 현재 만약 고점에 물리셨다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현재 가격 조정 후에 현재 횡보 기간 조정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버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데 여기서 제가 손절하라고 해서 손절하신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혹시 고점에 잡으신 분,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됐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 됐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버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현재는 가격 조정 이후에 현재 기간 조정이 발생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바닥에서 한 번 바닥 확인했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바닥 확인, 바닥 확인하면서 현재적으로는 다중바닥을 형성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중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사천 원부터 사천 원부터 사천팔백 원까지 있습니다. 사천 원부터 사천팔백 원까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바닥권에서 주가 많이 떨어졌다. 가장 중요한 것보다 대량 거래가 가장 핵심입니다. 물론 장대 양봉에 대량 거래 터지면 좋겠죠. 그런데 이제 장대 음봉에 대량 거래 터지면 그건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일단은 대량 거래가 수반이 돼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량 거래 수반이 돼야만이 여기서 어느 정도 가벼운, 몸집이 가벼우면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가격 조정 이후에 현재 기간 조정이 나온, 나오면서 현재 주요 이동평균선을 현재 집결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천육백사십오 원에 마감했는데요. 일 차 저항대는 오천 원, 이 차 저항대 오천오백 원, 그 위에 오천팔백 원과 육천이백 원, 육천오백 원, 육천팔백 원, 칠천사백 원, 칠천칠백 원, 팔천이백 원과 됐습니다. 팔천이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고점에 마이너스 내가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신 분은 일단은 뭐 어차피 뭐 반토막 정도 났다라 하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서 팔라고 해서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팔아야 되는 위치다 대략적으로 하면은 오천육백 원 정도 오게 된다. 오천육백 원 정도 오게 된다. 그러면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점에 물리셔가지고 내가 그 가격 오지 않으면 나 못 팔겠다 하신 분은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은 이 종목 최대한 좀 빨리 떠나고 싶다, 빨리 벗어나고 싶다, 이 종목 지긋지긋하다, 내가 수익은 못 보더라도 본전 수준에서 빠져나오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오천육백 원에서 육천 원 부근, 오천육백 원에서 육천 원 부근이 온다. 그러면 일부 정리하셨다가 다시 재발 나오면 사천 원대 초반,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 온다. 그러면 다시 재매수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한 서너 차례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수익, 에, 손실을 만회한다. 뭐 수익까지는 제가 장담은 못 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손실을 만회한 수준에서 빠져나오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도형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삼십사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이만 칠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도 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사고 있긴 하지만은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도 기조로 보시면 되고요. 금투 팔고 있고 보험이 사고 있네요. 투신은 팔고 있고 연기금 사고 있습니다. 사모펀드 팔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보험하고 연기금 위주로 보세요. 그리고 금투, 그리고 어, 금투, 투신, 사모펀드를 최근에 팔고 있기 때문에 순매도 기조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에이지 주시하시고요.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보험하고 연기금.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 주체별로 투자 성향이 조금 다릅니다. 대표적으로 금투, 금융투자하고 투신 같은 경우는 짧게 보는 성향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트레이딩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험하고 연기금의 수급 주체는 멀리 보고 장기적인 투자하는 관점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짧게 보는 수급 주체는 팔고 있고, 멀리 보고 투자하는 수급 주체는 계속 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에 있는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절대적으로 짧게 트레이딩보다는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이 현재 수급 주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고요. 신용비율 같은 경우 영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코, 에, 시가총액 코스피, 에, 동사 시가총액은 일조 삼천억 원대입니다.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백 위가 대략적으로 삼조 칠천억, 삼조 팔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동사는 코스피 백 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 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동사 같은 경우는 에, 쌍웨이 코리아에서 현재 육십사 점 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쌍웨이홀딩스에서 현재 육십사 점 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최대주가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사조 원대에서 올해 사조 사천억, 내년도 사조 팔천억 예상되면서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사천백억 원대, 올해 육천억 원대, 내년도에도 육천억 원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 올해 좋고 올해하고 내년하고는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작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 말씀드려 할게요. 작년 삼 분기 영업이익 구백육십억 원대, 사 분기 천칠백억 원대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천사백오십육억 원, 이 분기 천오백십오억 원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coughs> 죄송합니다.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구백육십이억 원 대비 올해 천사백이억 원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잘 나왔고요. 사 분기도 작년에 천칠백이십일억, 아, 사 분기 좀 약하네요. 작년에 천칠백이십일억 원 대비 올해 천육백사십억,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약간 감소할 거 예상되어 있고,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올해 천사백오십육억 원에서 내년에 천오백삼십사억 원 예상되면서 조금 더 조-, 좋아집니다. 자, 이 분기도 작년에 천오백십억 원 대비 에, 내년 이 분기에 천육백육십칠억 원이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자, 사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전반적으로 작년에서 조금 감소했다가 조금 증가하는 수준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작년 대비 올해 좋고 올해 대비 내년도에는 뭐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동사 비율은 이백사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재무조, 어, 부채 비율 높고요. 유보율은 현재 확인 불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좀 적자가 나왔던 게 있다 보니까 유보율이 현재 거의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금호그룹이었잖아요. 금호그룹이 전체적으로 재정적으로 그렇게 좋지 않았던 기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유보율은 낮다. 유보율은 거의 확인 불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재무 상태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영업이익률 내년 실적 기준으로 십이 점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일 점 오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천이백이십칠 원, 비피에스는 육천팔백팔십구 원이 됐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자, 작년에 이피에스는 오백사십구 원이었습니다. 현재가 창에 나와 있는, 에, 피이알 같은 경우는 작년 실적의 기준으로 피이알 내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말씀드렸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천이백이십칠 원이니까 계산하기 쉽게 천삼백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백 원. 자, 이천육백 원이면 두 배입니다. 현재 피이알 세 배대 구하는 거, 피이알 네 배가 안 됩니다. 피이알 네 배면은 한 오천이백 원 되거든요. 피이알 네 배가 피이알 세 배란 겁니다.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보면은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자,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천이백이십칠 원 곱하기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입니다. 그러니까 천이백 원만 계산하면은 자, 만 팔천 원에서 대략적으로 이만 사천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는 사천 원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 구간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냐? 뭐 대부분 다 타이어에서 나오죠. 구십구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십이 전환 했던 게 이천십사 년도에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 통해서 최대주주 바뀌었다 보시면 되는데, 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마지막 십이 전환이 이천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제가 재무조 튼튼하지 않은 기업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십 년 동안 유상증자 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로는 중국과 베트남의 지주회사가 있고요. 나머지 다 타이어 제조 및 판매하는 자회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호타이어 오늘 종가 사천육백사십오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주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사천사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사천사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비피에스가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타이어 가격 인상 및 외형 확대로 인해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년 실적 예상치 상회 전망, 그리고 내후년도 실적이 전반적으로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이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예, 목표 주가는 자, 일 차 오천 원이 됐고요. 이 차는 육천이백 원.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고요. 손절라인 일 차는 사천이백 원, 이 차는 삼천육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금호타이어 종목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